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2024 MK DNA 검정고시와 이제 사역훈련의 그 구도를 또 발표하게 된 릭 선교사라고 합니다. 저희 영원하지 않은 세상에서 영원한 사역을 이루는 이 사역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또 그 가문의 영광을 또 만들라고 하셨고, 마이클 선교사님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다음 그 비전이 실현되기 위해서 정말 여러 현장에서 이제 사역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앞서 에밀리 선교사님께서 나누어 주셨는데, 이번에는 MK DNA의 그 트리플 스쿨 과정과 그 다음에 리더십 훈련, 그 다음에 상황실 사역 연계와 학습 과정에 대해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그 트리플 스쿨 과정에서는 상반기에는 복음 스쿨로서 이제 성경 개관을 다루고자 하고 이제 성경 읽어진의 구약편과 신약편이 이루어지게 되고, 하반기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사는 법의 제자 스쿨과 그 다음에 11월 달, 12월 달, 1월 달까지는 소명 스쿨로 어린이 가족과 창조과학 백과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그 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달시나 선교사님과 함께 영어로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어지게 되는 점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MD팀의 이제 리더십 강화 훈련인데요. 먼저 멘토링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여러 캠프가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 과정 가운데 뭐 예수복제소 캠프나 한다살 캠프, 뭐 또 전국대회, 고비 캠프 등 여러 캠프를 이제 또 하나님께서 열어가고 계시는 과정 가운데 저희 MD팀이 정말로 이제 멘토, 이제 리더, 부리더로 세워져서 영혼을 품고 사랑하는 그 사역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캠프 전에 리더 교육을 통하여서 정말 바라는 것은 자신의 말을 듣고 안 듣고 얘는 이렇고 저렇고가 아니라 정말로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그 마음을 품고 하나님과 그 1대1의 교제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이들이 정말 사람 세우는 것에 더 깊어질 수 있는 그런 멘토링의 리더십 훈련을 저희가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또 영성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학생들이 기도 인도 훈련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시편 말씀 기도, 잠언 말씀 기도도 인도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부르짖는 기도, 우리의 기도 해서 통성 기도까지 인도하면서 어린 나이 때부터 통성 기도의 그 훈련을 통하여서 이들의 영성을 더 끌어올리는 그런 리더십 강화 훈련이 진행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3C 훈련에서는 저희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지속해 왔던 것들이 있습니다. 또 청소구역, 이제 timekeeper 리더와 함께, 그다음 멀티미디어, 이제 상황실로 계속 그 컴퓨터나 뭐 멀티를 계속 만져야 되기 때문에 작게나마라도 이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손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2분 스피치나 뭐 reading and vocab까지 저희들이 이제 또 발표력을 강화하면서 리더십의 그런 자질, 뭐 작은 부분일지라도 네, 좀 훈련해 나가고 있고요. 또 특별히 저희가 이제 5월 달부터는 저희 MD팀에서도 학생회가 이제 열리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MD팀에서 이제 이 학생회는 추측으로 저희 리더들이 먼저 세워질 예정일 것 같고, 학생들 안에서도 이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피드백을 해보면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이렇게 학생회가 5월 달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워질 이 학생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희 상황실 사역 연계 과정인데요. 이제는 14살이 이제 14세가 DNA가 저희 쪽으로 이제 인계가 되면서 이제 14세의 상황실 사역이 함께 이제 돌아갈 예정인데, 보시다시피 내부 안에서는 저희들이 이제 온라인 학습으로 IM 선교회의 사역 이해와 그다음에 상황실 교육의 커리큘럼 강의들을 저희 내부 안에서 강의를 돌릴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15세가 되면 이제 정말 현장 사역을 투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이 그 현장 상황실 사역에 투입되기 이전에 먼저 캠프가 이뤄진다 하면은 카메라를 잡던지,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작게 또 캠프 현장 가운데 실질적으로 사역에 투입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디자인 수업과 영상 편집, 그 다음에 악기 수업까지 저희들이 이들이 정말 어디를 가든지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회복하는 그런 정비호로서 예배자로서 나아가기 위하여서 이런 부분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상황실로 가면은 아무래도 휴대폰이나 또 맥북 같이 전자기기의 구비가 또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들 전자기기 구비 또 안내도 나갈 예정이고, 또 재정 준비를 미리 해주시면은 아마 상황실로 갔을 때 사역이 좀 더 집중적이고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네, 학습 과정은 저희가 이제 초중졸 검정고시를 먼저 보게 될 텐데, 네, 일단은 초중졸 검정고시는 총 6과목으로 저희들이 60점 이상만 되면 이제 바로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 아시다시피 4월달과 8월달 이렇게 4월달은 초졸 검정고시를 보고, 초졸 검정고시가 마무리가 되는 학생들은 바로 그 해 2024년이죠. 2024년 8월달에는 중졸 검정고시를 보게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졸을 보고 나서는 이제 ESL로 넘어가고 워싱턴 중일 학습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또 우리 감사하게도 우리 로이스 선교사님께서 국어 수업을 이렇게 쭉 이어나가주고 계십니다. 네, 고졸 검정고시도 이제 저희 DNA 14세 이제 뭐 혜윤이 같은 경우죠. 네.
그래서 혜윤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리뉴젠 고졸 검정고시 캠프에 올라가서 같이 캠프를 진행을 할 예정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뭐 1차 응시 선택과 함께 4월 달에는 이제 검정고시 보고, 네, 나머지 또 8월 달에도 보면서 그 사이에 또 준비 기간을 가질 예정이고, 검정고시, 고졸 검정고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100점 만점을 목표로 저희가 14세부터 이렇게 고졸 검정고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 로이스 선교사님께서도 이제 국어 수업을 또 세세하게 또 맡아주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영어 집중 훈련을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라 5월 검정고시가 1차 4월 검정고시가 마치고 나서 이제 새벽 영어 수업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grammar주의로 간 다음에 이제 다음 스텝으로는 6, 7 패턴으로 이렇게 갈 예정이 있습니다. 네, 저희 영어 집중 과정입니다. 앞서 이제 말씀하셨듯이 저희 Z 고급 시험을 이제 준비 중에 있고 60점 만점에 저희 Z는 45점 이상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공식 시험이 있고 토익 브릿지도 Z 고득점자들은 미리 토익 브릿지, 이제 토익 시험 전 단계의 토익 브릿지를 통해서 좀 더 영어에 대해서 그 갭을 좀 줄이고자 네, 토익 브릿지를 하고 있고 100점 만점 중에 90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공식 일정을 보여드렸는데 아마 아무래도 학생들의 또 학습 수준에 따라서 이 공식 시험이 일정이 조금 변동이 될 수는 있으나 일단은 6월 달과 11월 달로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또 이제 듀오링고나 Reading and Vocab 이렇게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해오는 이 부분들을 통하여서 정말 이 아이들이 또 영어를 습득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정착이 되어져서 어딜 가든지 영어로도 복음을 전하고 설교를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들로 성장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영원하지 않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영원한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현재 저희 MK DNA 팀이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 맡은 저희 MD팀 선교사님들의 역할 또한도 막중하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역에 있어서 한 사람이 100명, 1000명 그 이상의 영혼들을 맡아야 할 전비호로서 양성이 되기 위해서 정말로 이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도 정말 전비호로서 양성되기 위한 그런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가기 위하여서 많은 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영광, 가문의 그 영광을 볼 수 있는 이 MD팀을 통하여서 부단히 노력하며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해 삶을 들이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축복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